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laughs> 오랜만이에요. 명절 잘 보내셨어요? <laughs> 다들 힘들게 명절을 보내셨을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하지만 이제 봄이 다가오고요. 저는 또 새로운 식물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저의 천사 같은 식물 풀친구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식물들을 나눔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 식물들을 자랑을 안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제 20개 넘게 분갈이를 한 것 같아요. 원래도 예쁜 아이들인데 이렇게 새로운 토분에다가 분갈이를 하니까 더 예뻐졌죠. <laughs> 제가 블리스볼 이렇게 많이 쟁겨놓은 덕분에 어제 아주 즐겁게 예쁜 분갈이를 실컷 했습니다. 이 아이는 베고니아 알라모 올레라는 아이예요. 목성 베고니아고요. 약간 자니타 주얼이랑 비슷한데요. 끝부분이 프릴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니타 주얼보다 조금 더 러블리한 그런 베고니아예요. 오자마자 세이풀 2개나 내서 얘도 새로 나온 아이고 지금 또 하나 올라오고 있거든요. 올라올 땐 또 핑크색으로 올라오고 있네요. 목성 베고니아라서 키우기도 쉬운 그런 베고니아입니다. <laughs> 그리고 와, 제가 진짜 보석란 너무 갖고 싶다고 그랬더니 전에 그 베고니아 많이 주셨던 영란님께서 <laughs> 저희 집에 몸소 와주셔가지고 식물 교환을 좀 하고 저도 이제 드릴 수 있는 거 좀 드리고 그랬어요. 근데 이 보석란은 주황색 펄이 약간 있는 보석란인데요. 이 친구 보석란 이름은 찾고 있는 중이에요. 조인폴리아에서 팔고 있는데 조인폴리아에서도 그냥 보석란으로만 팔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보석란은 이 마코데스페톨라거든요. 이 마코데스 페톨라는 열대야님께 전에 샀던 아이인데 얘가 너무 예뻐서 제가 이제 보석란을 종류별로 다 모아야겠다라고 생각하게 한 아이예요. <laughs> 얘는 진짜 반짝반짝함이 난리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전 얘 그냥 요즘에 온실에서 안 키우고 실습에서 키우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잎이 그렇게 많이 마르지 않고 성장세도 빠릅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 이 보석란들도 그냥 제가 실습에서 키우려고 하고 있고요. 다 너무 예쁘고 귀엽습니다. <laughs> 얘도 블리스볼 콩분에다가 심어줬더니 진짜 최고예요. 이 콩분은 제가 진짜 많이 모아놓으려고요. <laughs> 뭘 심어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보석란은 해마리아 보석란이라고도 하고요. 어제 제가 학명을 찾아봤더니 루디시아 해마리아 디스컬러라는 그런 식물이더라고요. 지금 물 자국이 조금 있는데 이거는 박카스로 지우면 지워진다고 해요. <laughs> 저희 집에 박카스가 없어서 아직 못 지웠지만 그래도 아주 예쁜 보석란인 거는 확실하죠. <laughs> 얘는 심지어 엄청나게 순둥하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주셨던 엄청 그 화분에 심겨져 있었는데 파보니까 뿌리가 어마어마했는데요. 그래도 여기 콩분에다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작은 콩분에다가 심어놨습니다. 문 열어놓으니까 입김이 나오네요. 좀 <laughs> 문 닫아야겠다. 이렇게 보석란 3종 세트가 완성됐고요. <laughs> 그리고 이 아이비 같이 생겼죠? 아이비예요. 아이비의 그 학명이 헤데라 펠릭스더라고요. 헤데라 펠릭스에서 이제 다양한 종류 품종들이 나오는데 이 친구는 일본에서 만들어진 품종이래요. 우리나라 말로는 이렇게 부르죠. 반딧불이 아이비라고 불리고 유키호타루라고 하는 학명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예전에 백설공주 아이비라는 것도 한참 유행했었는데 그거 만든 분이 일본에서 개발을 하신 거라 그래요. 그 반딧불이 아이비는 백설공주 아이비보다 조금 더 동글동글하게 잎이 자라는 아이고요. 얘가 키우기 그렇게 어렵다는데 한번 잘 예쁘게 키워보겠습니다. 얘도 콩분에 심었더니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이비 어렵다는 분들 있잖아요. 너무 말리지 마세요. 흙 너무 말리면은 아이비 죽습니다. 흙이 항상 약간 촉촉한 상태로 유지해 주시면은 빨리 예쁘게 키우실 수 있어요. <laughs> 아이비 너무 귀엽죠? <laughs> 분갈이 할 땐 힘들어도 이렇게 예쁜 거 보면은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빨리빨리 커서 다른 큰 토분에 또 심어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빨리 크자. <laughs> 그리고 또 예쁜 아이가 너무 많죠. 지금 이 꽃들 보세요. <laughs> 제가 봄 분위기를 좀 느끼고 싶어가지고 앵초들을 좀 데리고 왔는데요. 양재꽃시장에 그 식물아빠가 하시는 데 아시죠? <laughs> 거기 가서 앵초 하나씩 데리고 왔는데 하나에 2,000원밖에 안 해요. 너무 싸죠. <laughs> 근데 얘네들이 꽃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이 안에서 계속 올라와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런 예쁜 토분에다가 <laughs> 심어준 건 아니고 이렇게 끼워놨어요. 그냥 끼워놔서 여기서 그냥 꽃 보고 베란다에서 이렇게 예쁜 꽃들 보면서 시들면 그냥 버리려고요. <laughs> 앵초들이고요. 핑크색, 노란색, 자주색 다 사왔습니다. <laughs> <laughs> 이걸 엄청 많이 사왔는데 아네모네도 지금 데리고 왔고요. 아네모네도 2개 데리고 왔고 엄청 골랐는데 한 가득 골라도 정말 10,000원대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되게 꽃 flex를 했어요. 기분 좋아지는 이런 앵초도 하나씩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주변 화원 가면은 아무데나 다 팔거든요. 앵초. <laughs> 한번 화원 구경도 하시고 그럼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앵초인데 종류가 조금 다른 아이 같아요. <laughs> 그리고 얘는 반딧불이 머위라는 식물이에요. 얘도 영란님께서 주셨거든요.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이렇게 약간 락스를 잘못 뿌린 것처럼 <laughs> 바지에다가 락스 잘못 뿌리면 이런 얼룩이 생기잖아요. <laughs> 근데 얘는 너무 귀엽죠. 제가 분갈이 해주자마자 이렇게 새 잎들이 3개나 올라왔어요. 진짜 순둥한 아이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제가 좀 묶어주면은 더 예뻐질 것 같은데 지금 분갈이를 좀 큰 데다가 욕심껏 큰 데다가 했더니 약간 퍼졌는데 그래도 예쁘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리고 얘는 온실에서 키우셨다고 하는데 제가 잠깐 내놨더니 잎이 말랐어요. 빨리 온실에 보여드리고 넣어야 되겠어요. <laughs> 사라왁이라는 베고니아예요. 근데 얘가 좀 어려울 것 같이 생겼죠. <laughs> 얘가 어두운 곳에서 보면 약간 파란빛이 돌거든요. 나중에 그건 또 보여드릴게요. 꽃도 있었는데 꽃도 살짝 치고 있는데 저희 집에 이제 분갈이도 하고 이제 환경이 바뀌다 보니까 지금 애가 반응을 조금 안 좋게 <laughs> 보이고 있지만 다시 온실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온실로 가자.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면 실습에 적응을 시켜볼게요. 사라왁도 정말 귀한 베고니아거든요. 근데 주셨어요. 영란님이. <laughs> 영란님 천사. 이것도 영란님이 주신 베고니아인데요. 미스터 가든이에요. 미스터 가든이라는 베고니아가 너무 예뻐서 또 하나 더 사셨다고 그러면서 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예쁜 베고니아를 알게 됐네요. 까만색하고 약간 어두운 보라색, 그리고 햇빛에서 보면은 빨간색도 보여요. 자주색이 보이는 보라색인데 미스터가든 베고니아라고 하는데 약간 어두운 색이랑 어울릴 것 같아서 흑막분이 하나 있길래 토분 설거지를 하고 거기에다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파리가 2개 있고 하나는 말랐는데 쟤는 이제 입고 하면은 될 것 같고 이쁜 아이가 하나가 있어요. <laughs> 미스터가든 베고니아도 저희 집 새 식구입니다. 너무 예쁘죠? 크로난테 아마그리스 크로난테 아마그리스라고 해요. 얘는 마란타속이라고 하고요. 칼라데아랑 비슷하긴 한데 마란타속이 있고 칼라데아속이 있더라고요. 얘는 좀 더 키우기가 쉽다고 합니다. 저도 얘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것도 영란님이 주셨어요. <laughs> 제 베고니아도 좀 가져가시고 예쁜 아이들은 별 그닥 많진 않았지만 아무튼 제가 드린 것보다 훨씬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그리스도 예쁘게 길러보도록 할게요. 되게 빨리 자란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얘는 어텀앰버 베고니아예요. 제가 입고를 하고 있어요. 입고에서 지금 새 이파리가, 지금 애기 이파리가 나왔는데 정말 한 두 계절을 입고를 했나 봐요. 근데도 정말 느리게 <laughs> 자라가지고 진짜 속이 터졌었는데 그냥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또 성체를 나눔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텀앰버 색깔이랑 비슷한 토분에다가 심어놨어요. 그랬더니 이파리가 이렇게 귀엽게 잘 어울리고 약간 붉은 주황색인데 굉장히 매력 있는 색깔이에요. 어텀앰버 베고니아고요. 그리고 얘도 진짜 예쁜데 모리스 아메이 베고니아인데요. 얘는 제가 좋아하는 아주 은은한 핑크색 펄이 있는 베고니아예요. 이렇게 심었는데 일어나면 이제 위로 향하게 자라겠죠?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키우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얘는 분갈이 할 때 방향을 살짝 돌려줘야겠습니다. 블리스볼 비정형에 심어줬고요. 얘는 <laughs> 분갈이를 방향을 바꿔서 다시 한번 해줄 예정이고요. 예쁘죠? 비정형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베고니아, 얘도 목성 베고니아라서 이렇게 줄기가 하나로 나무처럼 자라는 아이예요. 목성 베고니아들이 수형을 잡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저 요즘 목성 많이 키우고 있고요. 잎도 좀 덜 타고 덜 까다롭습니다. 목성 베고니아, 모리스 아메이도 저희 집 신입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네 되게 작은 삽목이 제라늄을 좀 몇 개 드렸었는데요. 그냥 정말 플라스틱 화분에서 살다가 너무 커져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 그 블리스볼 큰 데다가 항아리 팟에다가 심어줬는데 항아리 팟에다가 제라늄을 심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나무가 이 항아리 안에 들어가 있는 모양이라서 너무 귀여워요. <laughs> 얘는 플럼 램블러라는 제라늄인데요. 이파리가 아주 동글동글하게 귀엽죠? 귀엽죠? 너무 이파리가. 지금 꽃을 만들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 <laughs> 만든 애들도 있고 개화 촉진제를 좀 주고 있어요. 근데 너무 지금 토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큰 데다가 그냥 심어줬는데 큰 데다가 제라늄 심으면은 꽃이 안 피거든요. 근데 이파리가 충분히 귀여워서 <laughs> 이파리가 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걸로도 충분히 꽃이 안 펴도 예쁠 것 같습니다. 토로즈 바이칼라.
핀토로즈 바이칼라라는 제라늄인데요. 얘도 이파리가 동글동글해갖고 되게 귀엽죠. 얘도 새로운 신입생은 아닌데 홍등화예요. 홍등화도 비슷한 색깔의 토분에다가 심어줘서 얘도 예뻐져서 가지고 왔어요. 뒤에서 배경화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laughs> 홍등화가 점점 클수록 잎이 하트로 변할 것 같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이파리가 이렇게 약간 길쭉길쭉합니다. 하트가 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베고니아 아야도 죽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파리가 또 나오고 있어서 새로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 새 잎은 <laughs> 이 잎에서 나왔으니까 엄마 잎은 너덜너덜해도 그냥 냅둔 거예요. 여기서 나온 아이다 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얘가 더 커지면은 잘라줄 예정입니다. 지금 잘라도 되는데 그냥 보여드리려고 놔둬봤어요. <laughs> 베고니아 아야도 핑크빛이 돌아서 아주 귀여운 아이인데요. 얘도 진짜 순둥순둥한 애라서 많이들 키우시더라고요. 나중에 나무처럼 크면은 진짜 멋있어요. <laughs> 핑크 베고니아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많은 신입생들이 저희 집에 들어왔는데요. 아직도 더 보여드릴 거 많으니까요. 다음에 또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또 예쁜 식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